그래요. 일단 상담 내용 마저 읽어보면은 앞으로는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고 욕심이 많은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지만 그와 동시에 욕심도 버릴 수가 없다. 이게 얼마나 모순이냐면은 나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지 않을 거야 하고 음식점 가가지고 그 포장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예. 나는 배달 음식을 먹지 않겠어. 하지만 음식점에서 포장 음식을 가져와서 먹으면 배달시킨 게 아니므로 먹을 수 있지! 뭐 이런 개념이야 지금. 나히다 슬슬 PV 나와야 되지 않냐고요? 나히다요? 아니 3.2 버전이 안 나왔는데 어떻게 나히다가 벌써 나와 <laughs> PV가. 아니 지금 누가 보면 3.2 버전인 줄 알겠네. 요즘 이 말 못 믿겠어요. 이거를 못 믿겠어. 이거 구독자인 건 알겠거든? 근데 이거를 <laughs> 못 믿겠어. 잘 챙겨보고 있다.
선과 악은 결국.
얼마 전 56 찍고 페즈런도 꼬박꼬박 하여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째 캐릭풀만 많아져서 안 봤잖아. 여기서부터 그냥 안 본 거잖아. 뭘 봐 보기는. 맥주냐고요? 제로콜라인데요? 저 술 못 먹어요. 수면제 먹어가지고 절대 수면제랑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게 술이에요. 술. 술 먹으면 심정지와도 죽어요. 수면제에 각종 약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 심신안정제랑 진정제 뭐 이런 게 좀 포함되어 있어서 같이 먹으면은 이게 좀 심박도 좀 호흡이 안정화되고 이런 건데 거기에 술 들어오면은 이게 멈춰요. 그래서 죽어요. 파티가 중구난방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신규 캐릭 나오면 투자하느라 레진은 레진대로 소모하고 계속 악순환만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맞고 싶어요. 잘 패주시면 감사해요. 예를 들어 원신 시작하면서 불속성 딜은 호두 쓰겠다고 해놓고 막상 요이미야 뽑고 키우게 되고 앞으로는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욕심이 많아서 개화 촉진 둘 다 써보고 싶은 마음은 못 버리겠고요. 성유물도 제가 잘 볼 줄 모르는 건지 성유물이 잘 분배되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준종결도 안 되지만 맞게 끼고 있는 건지 알맞게 끼고 있는 건지 확인해 주셨으면 해요. 사이노도 이제 쓸 수 있을 정도로 키워놨다고 생각하는데 사이노도 이제 쓸 수 있을 정도로 키워놨다고 생각한다. 콜레이나 풀행자 중 나히다를 확실히 데려오는 입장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풀 캐릭은 더 나올 테니 투자했다가 얼마 못 쓰고 버려지는 상황이 싫은 것 같아요. 사성 키우기 싫다는 거죠. 예. 애매한 사성 키우기 싫다. 베넷같이 화끈한 그런 성능의 사성이 아니면 그냥 절대 키우기 싫다. 뭐 이런 거네.
뭐 백출잉어 키우고 싶다는 거 아니야 나중에. 닐루는 명함의 전무 정도 생각하고 있고, 닐루는 명함의 전무, 나이다는 성능 여부에 따라 야란 급이면 조금 더 써서라도 6돌을 해보고 싶어요. 최소 2돌. 이 밖에 궁금한 것들, 종려에게 닐루 세팅을 주었는데 이대로 쓸만할까요? 사이노 2돌이라 번분 쓰고 싶은데 지금 도금 세팅을 버릴 정도로 매력적일까요? 방향성과 성유물이 어떤 식으로 파밍해야 될지 알려주시면 감사해요. 많이 맞고 싶어요. 잘 패주시면 감사해요. 자, 이게 사람답다고? 적색 사마귀 지팡이 심지어 4재련이네. 두 개 동시에 나왔어요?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임? 아니 이거 1돌하고 이거 1재련하고 이거를 4개, 3개를 붙여야지 4개를. 어? 아니 뭐 앞에서 잘 먹은 건 내가 인정하겠는데, 어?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여. 딜 상승값이 이게 압도적인데, 어? 야, 종탄 1개, 2개, 그 다음에 이거 4개. 2대4 비율은 잘 먹긴 했는데 이게 무기 돌파가 아무리 좋아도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원신 역사상 캐릭터 돌파를 무기 돌파가 이긴 경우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이노 6돌이 아무리 이게 뭐 어떨진 나도 잘 모르지만, 이게 잘 모르지만 아직도 이게 진리가 없어 절대로. 6돌은 일단 재밌단 말이야. 이게 뭐가 때리면 뭐가 나가 막 이렇게 척척척척 하면서. 근데 뭐 6돌을 벌써 하는 건 안 좋으니까. 자, 그리고 지금 사이노가 이제 나름 사람 구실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난 모르겠어. 이게 사람 구실하는 사이노 스탯 맞아? 이게 치확이 44% 무기거든요? 이게 성장 stat GP였나? 맞지? GP. 그래도 뭐 원만 유효 옵션이니까 얘한테. 이것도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포까지. 이것도 아름다워. 아, 세상에. 아이고. 이게 본주님 나와요 빨리. 어딨어요? 이게 정말 사람다운 사이노인가? 친구야. 앞에 거 걔 3개 괜찮았거든? 이렇게 하나 뭐 이건 나름 그럭저럭 뭐 원충 유효비고 원마 있으니까, 어? 이것도 번원 피해 그래도 나름 20점짜리니까 20한 3점 되니까 원충까지 포함하면, 어? 이것도 오케이야. 여기 왜 이래 이거? 어? 아유, 심지어 강화도 안 해놨네. 강화도 안 해놨어. 뭐야 이건? 강화할 기회가 있는데 이건 또 왜 안 해? 내가 해야지. 꽃깃은 상대적으로 잘 뜬다고? 맞는 말이긴 한데 내가 지금 이 도금이 꽃깃이 안 나오거든? 안 나와. 나도 지금 더럽게 안 나와 요즘. 아이고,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얼마 돌지도 않았어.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면 되겠네요. 이제 56 찍었다고 했나?
이미 대결의 승패.
갓 60, 56이지 갓. 파티 어떻게 쓰는지도 볼 수 있게 이렇게 친절하게 나선 비경도 들어가 놨었네요. 예. 한번 봅시다.
나랑 내기할래?
나와라 온! 하!
나와라 오즈 300딜.
제주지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야, P3 133. 너무 아름답고 정말. P3 언제 직업이 쿠키시노부로 바뀌었나요?
천지 우주를 창조하고 에덴 땅을 가른 내가 바로 단.
북두가 없네? 뭐 북두라도 있으면 북두 뭐 한 풀돌 있으면 그거라도 얘기해볼라 했더만 그것도 없네. 자, 스펙을 하나씩 일단 봅시다. 지금 본주님이 내 유튜브를 제대로 봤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이미안 벌써 아웃이거든요. 어? 없어. 누구한테 뺏겼어 이거 도대체. 성배가. 아이고 세상에. 이 향릉한테 뜯겼어. 야, 돌렸을 게 없어서 향릉이랑 돌려쓰고 있네. 근데 불원피가 좀 안 나오는 케이스네. 뭐 이해합니다 이건. 오케이 라고 할 줄 알았지. 어? 그런 게 어딨어. 성유물 개수가 216인데 지금 90이 몇 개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1, 12, 13, 14. 뭐 80도 그냥 80, 90으로 칠게요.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대충 한 20개를 키웠다. 야, 56레벨에 무슨 자신감이야 이건 진짜. 뽑는 족족 질려가지고 내다 버리고 있네 그냥. 어? 야, 요이미야가 불쌍하지도 않냐 정말로? 야란이 없다고 했나? 아니 이건 뭐임 도대체. 얘는 페보 들고 다니는데 누구는 왜 사막지팡이야 사제련이야. 차별 모임. 환장하겠네. 그치, 이렇게 만들고 싶다 진짜로. 어? 아니 밭 때문에. 어? 야, 이게 어떻게 회강된 스탯이야 이게. 뭐라고요? 뭐 준종결 아까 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준종결도 안 되지만이 아니라, 어? 그냥 모험 레벨 45야. 뭔 준종결을 얘기를 해. 라이덴은 뭐 얼마나 켜놨어. 라이덴마저 존망이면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어? <laughs>
자, 내가 말했지. 어? 요즘 이거 안 믿는다고. 잘 챙겨보고 있는, 어? 그 재밌는 것만 챙겨봤지. 어? 그냥 웃긴 것만. 이 새끼 재밌네 이런 거. 어? 그것만 본 거지. 어? 아니 남들 까일 때 자긴 뭐 했어? 어? 아니 남들 까는 거 그냥 죽을 때까지 때리는 거 보면서 웃기만 했지. 그게 자기인 줄은 모르고. 어? 그게 내 얘기거든? 내 얘긴데 그거 보고 웃고 있으면 어떡하니 친구야! 아니 지금 뭐 낀 게 없네 낀 게 씨. 야 모험 레벨 45라고 해도 믿겠다 이거는. 아니 이거 이씨는 진짜, 아니 원래 해광 돌려 쓴 건 알겠는데, 어? 매일검이 나왔는데 왜 매일검 강화를 안 해? 아, 덱을 못 쓰는지 좀 봐야겠다. 아니 그 옆집 불나고 있다고 해서, 어? 옆집 불난 줄 알고 나가봤더니 내 집이 불타고 있는데 지금 그거 보고 웃고 있었네. 베넷을 벌써 90을 찍었다고? 라이덴이 왕관이 안 돼 있는데 베넷이 90이라고? 그 한글로 G스토리라는 채널이 있어요? 내 채널 본 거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순서가 완전 잘못됐는데 지금? 내 채널을 본 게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인데 내 채널을 봤으면 이럴 리가 없어. 이럴 리가 없다고. 어? 80 플러스는 내가 이해하거든? 근데 베넷이 90이고 라이덴이 특성이 8인 경우는 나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추천해준 적이 없어. 어째서 이런. 그래 뭐 번개 두 개 쓰기 싫은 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뭐 빙결을 쓴다고 해보자. 자, 카자 어딨어 카자. 세상에. 아이고 이것도 오래된이네. 오래된 자유의 서약이 아니라 그냥 오래된 무기네. 아이고 노강 바람원소 피해 성배. 아니 심지어 이건 또 왜 진이 들고 있어? 덱을 어떻게 쓰고 있어요? 안되겠다. 야, 본주님 어딨어요? 빨리 나와봐요. 자, 본주님 덱 좀 알려주세요. 어떤 덱을 쓰는지 좀 내가 알아야겠어요. 좀 덱 좀 알려줘요 빨리. 이걸 썼다고요? 라이덴은 왜? 왜 유기해 놓은 거야? 어째서지? <laughs> 아니 나 좀 이해가 안 가. 이렇게 썼다고 하는데 나의 채널을 많이 봐왔다면은 1번 덱은 오케이거든? 2번 덱을 뭐 그냥 배양행 써도 되잖아. 여기 야란 쓰거나. 별자리를 안 뚫어서 버렸어요 라이덴은. 별자리가 안 뚫려도 라이덴은 0tier예요. 얘는 영돌 그냥 사기예요. 영돌이. 괜히 라이덴이 라이덴이 아닌데?
못 이겨요. 이 라이덴 베넷 장판 깔리면은 이 세상 딜이 아닌데. 요이미야 몇 돌인데? 얘도 0돌인데 얘는 왜 썼어? 이거는 무슨 소리야? 아니 난 얘가 2돌이면 오케이 하려고 했거든? 야 이건 또 라이덴을 이렇게 유기하고 손은 또 이거 언제 뽑은 거야 이거. 그래요. 일단 상담 내용 마저 읽어보면은 앞으로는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고 욕심이 많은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지만 그와 동시에 욕심도 버릴 수가 없다. 이게 얼마나 모순이냐면은 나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지 않을 거야 하고 음식점 가가지고 그 포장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예. 나는 배달 음식을 먹지 않겠어. 하지만 음식점에서 포장 음식을 가져와서 먹으면 배달시킨 게 아니므로 먹을 수 있지! 뭐 이런 개념이야 지금. 닐루 명함 전무 생각 중이고, 일단 좀 정리를 하자. 내가 지금 어질어질해가지고. 자, 풀 쓸 거고 사성 버려질 애들은 안 키우고 싶다. 나이다 풀돌 할 수도 있다. 자, 여기까지인데 대충 요약을 하면은 불빠따로 갑시다 라고 하는데, 자 일단은 본주님이 많이 맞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주면은 지금 풀 쓸 건데 사성 버려진 애들은 안 키우고 싶다고 했잖아요. 오케이거든요. 오케이인데 아 이러면 행자 써야 돼요. 이거는 풀돌 하려고 그러면은 언제 할지 모르기 때문에 행자는 써야 되거든요. 최소한 행자는 써야 돼요. 이게 백출이랑 요요가 언제 나올지 몰라요. 어? 백출이 영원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 플레이어블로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백출이 풀이 아니라 번개일 수도 있지. 무슨 소리예요? 옆에 신의 눈 달린 거 안 보임? 그거 가짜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갑자기 얘네들이 미쳐가지고 백출은 뭔가 머리색 바뀌면서 보라색으로 연출하면 멋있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번개로 바뀔 수도 있단 말이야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당장 닐루 뽑아서 쓸 거면은 풀 쓴다고 하면 행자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에 나이다 넣는다고 하면은 오케이거든요. 오케이인데 너무 하고 싶은 게 많다 지금. 욕심이 너무 과해요 지금. 야, 이 닐루 덱도 쓰고 싶고 사이노 덱도 쓰고 싶다. 근데 사이노한테는 나이다가 들어올 거잖아. 그치? 내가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했거든. 둘 중 하나? 근데 닐루도 들고 오겠다고 하면은 나는 모르겠다. 나이다는 몸이 하나야. 그러면 본주님은 다 키워야 돼요. 풀행자, 나이다, 콜레이 다 키워야 된다고. 그래야 본주님이 원하는 닐루 덱, 사이노 덱 다 써요. 생각을 해봐. 나이다는 몸이 하나야? 어? 몸이 하나여서 여기다 나이다를 줬다고 쳐. 얘가 나이다라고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나이다가 원소 배터리 성능도 좋고 서브 딜러로서도 좋고 서포터로도 좋아. 그래서 뭐 얘랑 뭐 사이노랑 해가지고 추가로 뭐 하나 넣으면 되게 좋대. 뭐나 이런 거 대충 얘기해가지고 뭐 좋을 리는 없겠지만 뭐 이런 게 좋다고 하자. 근데 결국 풀은 몸뚱아리가 하나야. 그러면 풀행자랑 콜레이도 키워야 돼. 닐루 쓰려면.
아니 그러면은 나중에 풀 나올 때까지 존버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본주님 지금 하는 걸 보면요, 딱 그 버전 나오고 두 버전 안에 못 쓰면은 몸에 경기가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3.3 버전이 복각 버전이라고 하자. 예를 들어서. 그래서 뭐 3.4부터 신캐가 또 나오기 시작한다고 치자. 근데 3.4 가는 기간 동안 몸에 경기 나가지고 경련이 일어나요 본주님은. 봐봐. 라이덴 90이지, 요이미야 90이지, 아야카 90이지, 가무 90이지, 사이노 나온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85지, 56레벨 턱걸인데 지금. 그리고 여기다 소도 80이지, 어? 야란 85 찍어놨지. 그냥 뽑는 족족 일단은 넣고 보는 거거든. 일단 키우는 거야, 되든 안 되든. 근데 여기서 프랭자랑 콜레이를 유기하고 나이다 들고 와서 뭐 어떻게 덱을 짜보겠다? 아무것도 안 돼. 닐루 증발 덱 쓰실 거예요? 뭐 이런 닐루, 뭐 카즈하, 베네창릉 이런 거? 이게 좋을 가능성은 0.001%도 안 돼. 어? 닐루, 카즈하, 베네창릉 이거. 그냥 코코미 넣고 한번 해봐. 증발 덱 해가지고 그거나 그거나 그게 그거일걸? 이런 거 쓸 순 없잖아. 그러면은 몸뚱아리를 지금부터 키워놔야 돼 이거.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콜레이가 지금 1돌인 건 오케이인데 이거 언제 키워? 그니까 너무 욕심이 한가득이긴 해 지금. 이게 어느 정도로 욕심이 많은 거냐고 물어보면은 혹부리 영감이 있다 그러면은 그 혹부리 영감 혹이 두 개인가 그렇잖아요. 하긴 하나인가. 본주님 혹이 8개쯤 돼요. 8개쯤. 혹부리 영감 싸대기 치고 다닐 정도로 욕심이 많은데 못 키워 이렇게. 레진 몇 충전해요 하루에? 아이고 세상에, 이 욕심이 얼마나 과하면 벌써 이거 200충까지 가까이 이제 손을 대고 있어. 150까지 손 대고 있네. 일단 오케이입니다. 닐루 나이다 들고 오는 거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인데 사이노를 먼저 키우세요. 사이노. 장난기 빼고 얘기해주면은 사이노를 좀 제대로 키워야 돼요 이거 할 거면은. 근데 왜 하다 말았대 이거 진짜. 3돌은 원폭이 20%나 세지는데 어째서 이걸 안 뚫고 이거를 1제른을 더했냐. 이렇게 합시다. 일단은 닐루는 한 3.3 버전쯤에 키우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3.3 버전. 3.3 버전쯤에 키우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지금 보완해야 될 게 이거 그 프랭자를 그냥 지금부터 유기합시다. 지금부터 일단은 얘도 3.3에 키우는 걸로 갑시다. 피스를 좀 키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사이노 혼자 다 할 거면 사이노가 6돌이면 모르겠는데 2돌이면은 좀 힘에 붙여. 이게 상고노미야는 키워놓으면은 나중에 닐루랑 쓸 수 있으니까 이걸 가는 게 맞아 보이거든 내가 볼 때. 라이덴보다 번개가 이미 있으니까 위쪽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덱은 이미 잘 쓰고 있어요. 가무까지 넣는 거 오케이인데 나중에 신학 생기면은 신학 한 1돌 해가지고 넣어주면 되게 좋거든요. 되게 강력해요. 근데 강력한 거를 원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상담이 되게 지금 늘어지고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은 본주님이 빡겜러인데 질겜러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워요. 게임 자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깊게 파고들고 가려고 하지만 막상 까보면 즐겜 쪽에 그러니까 재미를 되게 중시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할 게 못 돼 사실은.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자 봐봐. 이게 얼마나 낮은 거냐면은 지금 치피가 214잖아요. 음? 자, 아야카 기본 50, 성장 스탯 38.4, 회강이 44, 치피독 60 하면은 그냥 부업으로 치피 20이 끝인 거예요 지금. 부업으로 치피 20% 챙긴 게 끝이라고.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이 스탯이야 지금. 난 얼음원소 피해라고 지금 생각을 했는데 공성배면 정말 심각해진 이제 이야기가 나와요. 공성배면은 보통 2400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200이 없어진 거라 얼음원소 피해 끼면은 실질적으로 공격력이 지금 1900도 힘들다는 소리거든? 1900 한 20쯤 되나? 그러면은 치피가 지금 마이너스 한 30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치피가 한 180 되는 거예요. 너무 낮아 이거는. 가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악단 써도 돼요. 이 정도면은 그냥 원소 폭발 셔틀로만 쓰면 되니까. 근데 야란 같은 경우에는 페보니우스 빼세요. 야란행추 쓸 거면 이걸 줘야지. 페보니우스를 쓸 필요가 없어요. 야란행추 쓸 때는. 일단 빙결덱에서 아야카를 좀 더 키울 필요가 있다. 카즈하를 더 키워놓는다. 좋은 것도 아니야. 쓸만한 거 구해놓는다. 피스를 좀 키워놓고 그 다음에 나이다 90레벨 무기가 어차피 전무도 뽑을 거잖아. 90 무기 90강 준비하시고, 왜냐면 나오자마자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근데 5순위에요. 5순위. 그러니까 1, 2, 3, 4를 다 끝내놓고 그 다음에 이 5순위가 들어가야 되니까 실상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사이노 꽃깃을 좋은 걸 구하다 보면은 나이다 성유물이 나올 거니까 그거를 이렇게 잘 끼우면 될 것 같고, 아까 종려 성유물을 뭐 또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종려에게 닐루 세팅을 줬는데 쓸만할까요? 45,000, 3만, 145에 292. 이게 너무 구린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로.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원마가 있는 건 좋은데 나머지 옵션이 그렇게 유효하진 않네. 이건 뭐 뉴비치고는 그래도 이만큼 맞춰놨으면 뭐, 아 이것도 너무 구리다. 취약 치피만 붙어있고 방어력이 70이잖아요. 이걸 어디다 써? 베넷 좀 왕식 이거 한 파츠 좀 구하세요. 왜 안 주는 거야? 아무거나도 좀 줘. 왜 아무것도 안 줘? 성유물 좀 작작 돌렸어.
배?
그리고 애들 레벨업 할 때요, 진짜 안 좋은 습관인데 애들 레벨업 할 때 일단 90부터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뜰 거 같은 애들만 90 하는 거야. 그리고 다 캐릭 할 거면 그러니까 서브딜? 서포터는 한 81 정도면 돼. 일단 이게 80 플러스를 왜 하는 거냐면은 특성을 9렙 이상 주기 위해서야. 이게 제일 큰 건데 정작 9작을 안 들어가잖아 지금. 8작이 끝이란 말이야. 이럴 거면 베렛은 80을 찍는 거예요. 어?
아파라.
그러면 그만큼 재화를 아낄 수가 있잖아.
어디서 나온 거야?
어? 특성을 안 올릴 건데 뭐하러 80 플러스를 해. 그러니까 지금 집중 좀 하세요. 제대로 내 거 유튜브를 보고 있다면. 이게 나중에 가면은 자기 스타일대로 해서 가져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내가 상담을 안 봐요. My way 갈 거면 그냥 상담을 볼 필요가 없다고 그냥 제가 이제 직구를 받거든요. 2회차 때부터는. 대충 보고 그냥 자기 스타일이 확고하네요. 끌게요. 이러고 이제 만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스타일이 뭐냐면은 다캐릭을 하는 건 좋은데 다캐릭을 해도 목표는 확실하게 정하고 해. 확실하게. 어? 내가 정해주진 않겠는데 아까 본인이 말했듯 욕심이 너무 많아요 지금. 어디다 분배해야 될지는 모르겠다 그러는데 이 순서만 지켜도 반은 먹고 들어갈 거예요. 이 순서만 지켜도. 근데 이것도 못 지키면은 답도 없어요 진짜로. 빙결덱 키우면서 나중에 얘도 90 찍어주면 좋고. 왜 90인지는 아까 한번 설명했죠. 격변은 90 영향이 크다고. 근데 나중에 사이노를 쓰시려고 하면은 진짜 제가 한 말 분명히 이거 와닿을 거예요. 닐루랑 이 풀이 딱 지금 3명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나이다 나온다고 하면은 결국 콜레이랑 얘네 둘 다 키워야 돼요. 그러니까 그건 각오를 해야 된다. 닐루를 쓸 거면 사이노를 고른 이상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긴 한데 이거예요. 맛 하나도 없고 재미도 하나도 없고 감동도 아무것도 안 남는 덱이거든요. 근데 쓸 수는 있어요. 풀을 나이다를 밑에 억지로 준다고 하면은. 근데 재미, 맛 아무것도 안 나는 그냥 무맛, 응? 아무 맛도 안 나는 거. 그래서 이 덱을 쓰셔야 돼요. 그냥 아무것도 안 남는 덱이에요. 솔직히 이 자리에 라이덴 노치 누가 사인 올렸냐 이렇게 쓸 거면, 그치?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여기다 나이다 풀돌까지 지금 생각을 한다고 했잖아요. 나이다 풀돌도 생각하고 있다고. 풀돌 무지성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내가 미리 말해줄게. 절대 풀돌은 무지성으로 하지 마. 이게 왜 그러냐면은 풀돌이 가끔 성능이 떨어지는 애들이 나와요. 특히 신이 그래요. 지금까지 신들이 별자리가 개사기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개사긴 개사기인데 육돌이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 육돌이. 라이덴 6돌 좋지 않아요 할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과하게 좋아가지고 쓸 데가 없어. 원소가 그 전에 안 차. 종려 6돌 쓰레기야 이거. 솔직하게 말해서 이 실용성 거의 없어. 벤티 6돌도 요즘 뭐 거의 필요 없죠. 그래가지고 이 6돌이 다 애매하거든요 신들이. 나이다도 그러지 않을 거란 보장 없어. 나이다도 1, 2, 3돌만 좋을 수도 있어. 그래서 좀 지켜보세요. 거기까지만 얘기해 줄게요.